음, 안녕하세요. 자, 오늘 수능특강 현대시 그 두 번째 강에 실려있는 이육사의 황혼이라는 시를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이 노래 굉장히 중요한 작품이에요. 그죠? 자, 바로 작가. 여러분들 작가. 우리 주목해 봐야 되는 작가죠. 그죠? 선생님 별을 무려 두 개나 붙였습니다. 우리, 음, 뭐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그렇게 뭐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평가원에서 가장 사랑하는 작가들, 어, 이렇게 손꼽아, 손꼽아 보라고 하면은 이육사와 윤동주는 빠지질 않습니다. 어, 실제로도 수능에 가장 많이 출제된 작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육사, 어, 황혼이라는 시가 우리 수능 특강에 실려 있으니까, 어, 요 시를 좀 더, 어, 꼼꼼하게 해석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근데 이 노래를, 어, 친구들이 해석을 하려고 하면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상징적인 시어들이 많이 사용됐다, 되어, 되어서, 어, 그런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랑 오늘 감상을 해볼 거고요. 어, 이육사 시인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정보 알려주자면은 여러분들 뭐 너무 잘 알고 있을 거예요. 뭐 이육사라는 이 필명이 어디에서 온 것이다? 어, 그쵸. 수인번호에서 온 것이다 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그죠? 어, 뭐, 그거는 뭐 썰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 이육사는요, 어, 선생님 생각에는 시인이라기보다는 독립운동가에 더 가까웠던 그런 분이었던 것 같아요. 무려 옥고를 열일곱 번이나 치렀던, 열일곱 번. 이분이 마흔 살인가 마흔한 살에 돌아가셨단 말이야. 음, 마흔 살에 돌아가셨어요. 마흔 살에 돌아갔는데 그 짧은 인생 중에 열일곱 번이나 감옥에 잡혀갔다라는 거는 정말 일제가 <laughs> 블랙리스트에 올려놓고, 아, 나 정말 이육사 싫어. 쟤는 너무 독립운동을 많이 해. 무조건 잡아가는 그런 인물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항 의지를 노래한 저항시인, 요렇게도 우리가 많이 공부를 하죠. 그래서, 어, 선생님은 이육사 하면은 이제 떠오르는 시들이 광야, 교과서에 또 많이 실려있는 시들이에요. 그죠? 절정, 또 어떤 시가 있을까요? 어, 청포도, 내 고향의 유월에는 청포도가 알알이 익어. 뭐 이런, 어, 시구가 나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작품들이, 어, 바로 이육사 시인의 대표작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품들이 대부분은 좀 짧은 편이거든요. 어, 근데 자, 수능 특강에 실려있는 이 황혼이라는 시는 좀 길어요. 길지만 여러분들이 앞부분에서 시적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하시면은 뒤에 한 삼 년, 사 년은 금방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연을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연에서 화자 등장하네요. 체크해 보세요. 내 골방에 커튼을 걷고. 자, 지금 화자 등장했죠? 화자의 공간 등장했어요. 자, 골방입니다. 골방. 우리가 골방이라고 하면은 흔히 느낄 수 있는 어떤 그 골방의 어떤 이미지. 여러분들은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골방. 이게 뭔가 어둡고 갇혀있고 작고 뭐 이런 이미지들이 떠오르시지 않나요? 그래서 이 골방은요, 사실은 폐쇄적인 공간이에요. 폐쇄적인, 이 외부 세계와 차단되어 있는. 그래서 이 골방에 있는 나는 고독할 수밖에 없죠. 번뇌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폐쇄적인 공간인데 이런 공간을 첫 번째 행에서부터 화자의 행위를 통해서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바로 커튼을 걷고라는 행위예요. 자, 중요한 행위겠죠. 그죠? 자, 골방에 커튼이 다 이렇게 쳐져 있었는데 폐쇄된 곳이었는데 커튼을 걷음으로 인해서 공간이 개방되는 거예요. 공간이. 이 공간이 개방되면서 이 골방에 이 황혼, 이 해 진력의 그 햇빛이 쫙 들어오죠. 그러면서 이 화자의 어떤 내면 세계가 외부 세계로 확장이 되는 계기가 일어납니다. 이해되시나요? 이 시의 시적 상황을 지금 딱 파악을 하셨, 하셔야 돼요. 자, 이 화자의 커튼을 걷는 행위를 통해서 이 골방으로부터 외부 세계로 공간이 확장되고 연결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커튼을 걷었어요. 폐쇄에서 개방으로 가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정성된 마음으로 황혼을 맞아들이노니. 자, 시간적 배경 나오죠? 황혼입니다. 자, 근데 이 황혼은 어, 긍정일까 부정일까 생각해 보셔야 돼요. 우리가 흔히 해가 지고 있어? 지고 있어? 별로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선생님이 수식어를 뭐라고 했죠? 우리가 시를 공부할 때는요, 수식어를 조금 더 유념을 해보세요. 정성된 마음으로 황혼을 맞아들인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황혼이란 시간은요, 정성되게 맞아들이는 긍정적인 시간대인 거예요. 자, 체크하셔야 되겠죠? 황혼이란 시간대에 굉장히 긍정적인 시간이고요. 바다의 흰 갈매기들 같이, 이거 직유죠. 그지? 직유법 또는 뭐 비유법. 인간은 얼마나 외로운 것이냐라고 했어요. 자, 설의법 사용됐고요. 외롭다라는 거죠. 인간이라는 존재는 외로운 존재, 고독한 존재, 그것을 골방에서 깨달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것을 그 고독한 인간의 모습을 바다의 흰 갈매기에 빗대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갈매기가 바다 위에서 끝없이 날아다니잖아요. 고독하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여기서 우리 표현상의 특징 조금 더 찾아보자면요. 어, 뭐, 흰, 요런 색채어 사용됐죠. 그래서 사실 요 바다는 어, 색채어가 사용이 되지 않았습니다만 여러분들 바다 하면은 푸른 계열의 어떤 색상이 떠오르시지 않나요? 이미지로? 그쵸? 그래서 푸른색과 흰색, 굉장히 선명한 시각적인 심상을 전달시켜 주는 겁니다. 그래서 선명한 어, 시각적인 심상, 선명한 어떤 음, 시각적인 대비 이런 것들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비유법, 음, 설의법, 그리고 일 년에서 가장 중요한 거, 커튼을 걷는 행위, 공간을 개방시켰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시의 주, 그, 이 시의 제목이잖아요. 제목인 황혼. 어떤 대상인지 조금 더 주목해 볼게요. 자, 두 번째 연에 나와 있습니다. 자, 황혼아, 오! 마치 사람 부르듯이 불렀어요. 그죠? 자, 돈호법 사용됐고요. 아, 의인화된 청자를 설정했구나. 얘들아, 청자를 설정했다라는 거는 말을 건넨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말을 건네는 형식이 사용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황혼한테 말을 건네고 있어. 어, 뭔가 친근한 존재처럼 느껴진다라는 거죠. 자, 긍정적인 대상이에요. 내 부드러운 손을 힘껏 내밀라라고 했어요. 확실해지네요. 그죠? 너, 손, 의인화되어 있다라는 거 확실하게 알 수 있고요. 자, 부드러운 손이야, 얘들아. 부드러운 손. 황혼은 부드러운 손을 갖고 있는 존재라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일 년에서 요 긍정적인 의미를 파악을 못했어도 아, 황혼? 긍정적인 대상이구나. 요렇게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부드러운 이런 거, 부드러운 요 촉각적인 심상도 드러나요. 그죠? 부드럽다라는 거는 좀 긍정적인 이미지가 강하죠. 그죠? 여러분들 이렇게 손 잡았는데 뭐, 뭐 여자친구, 남자친구, 아니 우리 수험생들 여자친구, 남자친구 사귀면 안 되는데 아무튼 있다고 해봐요. <laughs> 손을 딱 잡았는데 부드러우면 좋겠어요? 아니면 어, 막 거칠거칠 막 어, 얘는 뭐, 뭐, 뭐 하는 애야? <laughs> 손이 왜 이렇게 거칠어? 그거보다는 좀 부드럽고 향기도 좋고 뭐 이런 손이 좋지 않아요? 그죠? 자, 아무튼 촉각적 심상도 드러난다. 손을 힘껏 내밀라. 자, 뭐뭐 하라. 명령형 어조 사용하고 있죠. 그죠? 자, 손을 내밀면 내 뜨거운 입술을, 여기 뜨겁다 이것도 촉각이네. 그지? 뜨겁다, 부드럽다, 다 이런 촉각적인 심상 드러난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마음대로 맞추어 보련다라고 했어요. 자, 그 손에 입술을 맞추는 것. 이거 어디에 나오는 거예요?
어, 그쵸? 중세시대 뭐 공작, 자작, <laughs> 요즘에 그런 웹소설 많이 보시나요? 이렇게 보면은 네, 그 남자가 여자 손에 탁 입 맞추면서 뭔가 존경의 그런 어, 표시를 보내는 거 아니겠어요? 아무튼 이 입술을 맞추어 보고자 한다라는 거는 이 황혼이라는 대상에 대해서 이 내가 애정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어요. 그치? 내가 애정을 갖고 좋아하는 그 대상에게 나의 온기를 전달해 주는 겁니다. 맞나요? 자, 그리고, 그리고 내 품 안에 안긴 모든 것에 나의 입술을 보내게 해다오 라고 했어요. 자, 너에게도, 너의 손에도 입을 맞추고 싶고요. 네 품 안에 안긴 모든 것들에게도 나의 입술을 보내고 싶다라는 얘기입니다. 보내게 해다오, 명령형 사용하고 있죠. 명령형. 자, 화자의 의지와 바람을 드러내는 거예요. 바로 어, 그 네 품 안에 안긴 모든 것들에게 나의 애정과 포용 의지를 내보내는 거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 품 안에 굉장히 많은 것을 안고 있나 봐요. 그죠? 그래서 이 황혼이라는 존재는요, 굉장히 포용적인 존재다. 넓은 존재다. 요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이 황혼이, 황혼이 안고 있는 존재들, 여기 밑에 이제 쭉 나오거든요. 별, 수녀, 수인, 뭐 행상대, 토인들 쭉 열거되어 있어요. 근데 이 열거되어 있는 존재들을 보면요, 소외되어 있는 존재들, 연민의 대상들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뭔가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싶어하는 그런 나약한 존재들, 그런 어 대상들을 구체적으로 열거하고 있다라는 것도 하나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외롭고 소외된 존재들에게 황혼아, 네가 그 대상들을 품에 안고 있는 것처럼 나도 그 대상들에게 애정과 나의 포용 의지를 전달하고 싶어. 나의 애정을 알리고 싶어. 이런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은 삼 년이랑 사 년은 어렵지 않습니다. 자, 바로 내가 나의 애정을 보내고 싶어하는 바로 소외된 존재들 보실게요. 저 십이성자 반짝이는 별들에게도, 이 별들도 저 어두운데 혼자 반짝이는 애들이란 말이에요. 그죠? 외롭고 소외된 종소리 저문 삼림 속의 그윽한 수녀들에게도, 자, 청각적 심상 나오네요. 그죠? 자, 저 삼림 속에, 그 숲 속에 이 수녀원이 산 속에 많이 있잖아요. 그죠? 수녀들, 외로운 존재들. 시멘트 장판 위에 그 많은 수인들, 수인들은 그 밑에 각주가 있어요. 감옥에 갇혀있는. 자, 우리 옥에 갇힌 사람들, 시대적 상황이랑 조금 연결 지어보면 누구겠어요? 이 이육사 시인이 일제강점기 때 시인이잖아요. 그죠? 바로 옥에 갇힌 독립운동가들을 독립운동가의 어, 모습으로 연결지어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감옥에 갇혀있는 그 사람들, 의지가지가 없는, 바로 의지할 만한 대상이 없는 그런 뜻입니다. 그들의 심장 얼마나 떨고 있는가? 설의법, 떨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또 고비 사막을 걸어가는, 네, 벌써부터 그지? 외롭네. 사막을 <laughs> 걸어가는 낙타탄 행상대에게나 아프리카 녹음 속에 활 쏘는 토인들에게라도, 이 토인들, 이게 천구백이십 년대이기 때문에요. 그때 당시에 뭐예요? 제국주의 때문에 막 일 차 세계대전, 이 차 세계대전, 식민지의 그 땅에 있는 그 토인들을 의미한다라고 보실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튼 고통받는 그런 존재들이에요. 그죠? 자, 녹음, 이 녹색할 때 이 녹자기 때문에 요런 것도 색채어가 사용됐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외롭고 소외된 존재들에게 황혼아, 네 부드러운 품 안에 안기는 동안이라도 지구의 반쪽만을 나의 타는 입술에 맡겨다오 라고 하네요. 자, 지금 명령형 어조가 다오, 약간 좀 예스럽죠? 그죠? <laughs> 내밀라. 자, 이렇게 명령형 어조가 여러 번 반복되고 있네요. 바로 화자의 의지를 강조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구의 반쪽, 바로 황혼의 품에 안기는 곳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해가요, 지구가 이렇게 자전을 하면은 해가 지금 지구 있잖아요. 그 해가 지구 반대쪽으로 가겠죠. 맞나요? 지구 반대쪽으로 갔다가 요, 여기가 이제 지구라고 하면은, 그지? 여기 우리나라가 있을 테고, 지금 해가, 그지? 반대쪽으로 졌다. 지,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 다 포용하고 다시 돌아와서 어, 내일 나랑 만나야 되겠죠. 맞나요? 자, 그 지구 반쪽, 지구 반대편, 뭐 요런 거 연결시켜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네가 포용하는 그 존재들에게도 나의 입술을, 나의 애정을 보내고 싶다. 이런 얘기입니다. 나의 애정을 전해다오 라는 얘기고요. 자, 마지막. 내 오월의 골방 아늑 또 하니라고 했어요. 자, 계절감도 드러나죠. 그죠? 오월. 봄이에요, 봄. 따뜻한 이 골방 아늑 또 하니. 자, 이 골방의 일반적인 이미지는 선생님이 아까 춥고 좁고 비좁고 이런 이미지라고 했잖아요. 어둡고 아늑하다. 지금 긍정적으로 바뀐 거 보이시죠? 이 골방은 아늑한 공간입니다. 아늑한. 왜냐면은 황혼의 햇빛이 지금 들어오고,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아늑한 거죠. 이 황혼을 맞이할 수 있었던 건 또 뭐예요? 커튼을 걷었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이었습니다. 연결지어서 생각하세요.
자, 그래서 골방이 아늑 또 하니 황혼아, 내일 또 저 푸른 커튼을 걷게 하겠지라고 얘기하네요. 자, 내일은 미래를 얘기하는 거고요. 또, 또, 또 만나고 싶은 거야. 그지? 이 해라는 거는 뭐 이렇게, 그치? 매일, 내일의 해가 또 뜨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또 저 푸른 이런 거 색채요. 그러니까 시각적인 심상도 잘 드러나고 이 시에서는, 그지? 아까 뭐 부드럽다, 뜨겁다, 촉각적인 심상도 드러나고, 그죠? 다양한 이미지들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 종소리. 아까 종소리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치? 청각적인 심상도 드러나고 있고요. 자, 그래서 푸른 커튼을 나에게 이제 걷게 하겠지? 어, 미래에 대한 어떤 기대, 희망, 요런 것이 드러납니다. 자, 그러면서도 암암이 사라지기는, 암암이 뭐 여기 뜻 있어요. 그냥 한번 읽어보세요. 시냇물 소리 같아서, 자, 청각적 심상 또 드러나죠? 시냇물 소리 같아서, 요것도 직유입니다. 비유라고 합시다. 직유 또는 뭐 비유. 자, 시냇물 소리처럼 한번 식어지면 다시는 돌아올 줄 모르나 보다 라고 했어요. 어, 마지막엔 뭐예요? 이 내가 내일도 기대하고 있는 대상인데 한번 식어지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까봐 약간 좀 우려하는, 걱정하는 부분이 드러나네요. 그래서 아쉬움, 해가 지고 있는 거에 대한 아쉬움, 불안, 걱정. 그래서 마지막에 정리를 해보시면요. 자, 이 골방에서 화자의 정서, 두 가지 정서가 공존을 합니다. 황혼이 내일도 다시 올 거라는 기대감과 어, 다시는 오지 않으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아쉬움과 걱정, 공존하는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해가 이게 지구가 멸망하지 않는 이상, 이 태양계가 진짜 뭐 빅뱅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은, 그쵸? 내일의 해는 반드시 뜨게 되어 있어요. 그랬을 때, 어, 선생님은 요 첫 번째, 내일 또 황혼이 다시 올 것이라는 기대가 조금 더 클 수 있겠다. 요렇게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제는요, 바로 그런 소외된 존재들에 대해서 화자의 어떤 연민과 애정을 노래했다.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이렇게 지피티가, 어, 선생님의 명령대로 그림을 그려줬습니다. 어, 선생님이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니까 친구들이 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어, 그림을, 어, 그려서 수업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요즘에 <laughs> 지피티 가지고 그림 그리는 사람이 너무 많은가 봐. 요즘에는 이렇게 명령을 이렇게 프롬프트를 써서 주면은 너무 오래 걸려요, 그림 그리는데. 자, 아무튼 요렇게 그림을 그려줬습니다. 이 골방 아니죠, 그죠? 골방 안에 이 화자가 커튼을 걷었어. 그지? 커튼을 걷어야지 외부 세계와 연결이 되면서 공간이 확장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 해는 지금 지고 있는 해예요. 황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황혼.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해 보시면요. 자, 이미지가 대비되고 있는 거 있어요. 대비되고 있는 거. 바로 이런 골방. 골방이, 여기서 골방은 폐쇄되어 있었던 골방을 얘기합니다. 어둡고 차가운 공간이었는데요. 커튼을 열, 열무로 인해서, 커튼을 걷음으로 인해서 황혼, 바로 밝고 따뜻한 세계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어둡고 밝은 이미지, 명, 암, 대비라고 볼 수 있죠? 차갑고 따뜻한 이미지. 자, 그리고 요게 뒤에 아마 문제로 나왔을 거예요. 보기에 공간이 확장되고 있는 이 시상전개 꼭 좀 체크를 하셔야 돼요. 바로 이 골방, 화자의 어떤 내부, 어, 내부 세계에서 지구의 반대편까지 외부 세계로 굉장히 공간이 확장되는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공간에, 아, 물론 화자가 지구 반대편까지 가는 건 아닙니다. 직접 가는 건 아니에요. 직접 가는 건 아니지만 이 인식의, 세계, 인식의 어떤 공간이 확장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포용성을 가진, 그리고 위로의 힘을 가진 이 황혼을 바라보면서 소외된 존재들, 그죠? 이런 소외된 존재들에게 나의 위로와 포용 의지를 노래하고 있는 작품이었다. 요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표현상의 특징 하나만 더 체크해보자면요. 여기 아까 소외된 존재들을 쭉 열거했잖아요. 열거하면서 모모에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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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모에게나 모모에게라도 약간 변주는 있지만 통사구조, 반복, 변주를 통해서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그쵸. 운율을 형성하고 의미를 강조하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정리할게요. 자, 여러분들 시 감상하는 데 도움이 됐길 바랍니다. 자, 선생님 현대시 계속 쭉 어, 연달아서 어, 수능 특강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영상 찍으려고 어, 계획하고 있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